챗지피티만큼 개미신 AI 기술이 또 세상에 공개됐음. 바로 컴퓨터 시뮬레이션 시스템이라는 제네시스. 우리가 챗지피티에 텍스트를 입력하듯 몇 문장 딸깍하기만 하면 그 순간 가상의 쓰리디 세계가 생성된다는데, 문제는 이 가상세계 속에서 로봇이 현실보다 무려 사십삼만 배 더 빠른 속도로 훈련이 가능하다는 것.
해주오.
실제로 로봇이 걷도록 훈련시키는 데는 단 이십육 초가 걸렸고, 영화 매트릭스에 나온 주인공이 순식간에 무술을 마스터했듯 한 시간만 줘도 로봇은 십 년의 훈련 경험을 얻게 된다는 거임. 믿기지 않는 건 이 기술이 오픈소스로 공개되었고 누구나 무료로 배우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것. 사실 지금까지는 인간이 직접 로봇을 조종하며 데이터를 수집했는데 이는 지루할 뿐더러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걸렸음. 하지만 이 에이아이가 만드는 가상세계는 현실 세계의 물리적 법칙을 정확하게 구현했고, 로봇뿐만이 아닌 액체, 물체, 기체같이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시뮬레이션 가능. 즉 이 정도의 바람에 액체가 어떻게 움직일지, 어떤 동작에서 로봇의 근육이 얼마나 늘어나고 수축하는지, 특히 현실에서는 시뮬레이션하기조차 어려웠던 로봇과 이상하게 생긴 부품이 어떻게 움직일지까지 완벽하게 테스트가 가능해졌고, 로봇은 사십팔만 배 빠르게 훈련시킬 수 있다는 것. 이러한 속도와 효율성의 시뮬레이션 기술은 전례가 없었으며 이 기술은 자율주행차, 시리와 챗지피티 같은 챗봇 및 가상비서, 게임 AI, 특히 로봇공학의 말도 안 되는 발전을 가능하게 할 예정이라고 하네. 챗지피티만큼 개미신 AI 기술이 또